네, 오늘 음악과 국어 교과 통합 수업은 어, 평소 음악 시간에 가곡을 많이 가리키는데 어, 가곡을 가리킬 때 내용을 설명함에 있어서 제가 약간의 부족함을 느꼈었습니다. 그런데 국어 교과와 오늘 교과 통합 수업을 하면서 국어 선생님께서 전문적으로 그 가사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학생들에게 인지를 시켜주셨고, 그 내용에 따라서 음악적인 표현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 감정에 맞추어서 어, 학생들과 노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그 교과 통합 수업은 전문적인 교사가 같이 어, 협조를 해서 수업을 할 때 학생들에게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할 수 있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필요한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 시와 음악의 만남을 주제로 어, 국어 교과와 통합 수업을 하였는데 학생들이 모두 즐겁고 그리고 배움이 일어나는 수업이라서 저도 참 행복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통합 수업을 하게 되어서 재미있는 수업이 될 것이라 예상을 했었습니다. 예상대로 학생들이 주제를 찾아내는 능력과 그 다음에 음악을 함께 하는 모습들을 보니 통합 수업의 의의를 제대로 살린 수업이라고 어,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과의 통합 수업도 해보는 것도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큰 주제는 어, 단어는 시와 음악의 만남입니다. 시와 음악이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궁금하죠? 예. 자, 오늘 수업 과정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시가 음악을 만났을 때 느낌을 잠시 우리가 살펴보고, 배움 활동 첫 번째로는 시의 창작 배경과 주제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가 음악으로 만났을 때 음악적 표현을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볼 거예요. 모둠별로. 그리고 배움 활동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일에서 그 모둠별 학습을 했잖아요. 그걸 가지고 모둠별로 나와서 자기가 학습한 내용을 가지고 발표를 하면서 전체 배움 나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습 활동 정리하고 소감 나누기 하며 수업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알겠죠?
예.
이번 시간에는 개인별로 조사한 것을 모둠별로 합심해서 모둠 학습지를 완성해서 발표하는 형식으로 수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어, 모둠별로 창작, 그 작품을 활동지로 나눠줄 텐데요. 자기가 조사해온 것을 모든 활동지에 어, 친구들과 의논해 가면서 한번.
이 시를 쓴 시인 김재호라는 시인이 제 어린 나이에 배움을 위해서 고향을 떠났습니다. 이분의 고향은 마산이고 마산 상고에서 연세대로 제 고향을 떠났는데 그런 일들을 회상하며 고향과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시인데요. 이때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은 이 김재호라는 시인이 열세 살의 어린 나이로 이제 어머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그리움을 표현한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의 작품의 주제는 그냥 한 단어로 표현하면 향수입니다. 혹시 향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뿌리, 뿌리는 향수가 아니라 그 고향에 대한 그림을 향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의 주제를 그림으로 표현해봤는데 이 화자는 집을 떠나서 나오는데 이 노래 가사에 쌀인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쌀인문은 보면 어, 자기 시적 화자의 처지를 나타내는데 그 딱히 부자가 아니고 좀 가난한 처지가 있다는 그 상황을 나타내는 시어입니다. 그래서 이 화자가 배움을 위해 고향을 떠나 경전선을 타서 어, 마산으로 가는 모습을 그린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작품이 예, 이 작품을 작곡가가 어떻게 음악으로 표현하고 했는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곡가는 아까 말했듯이 이수인 씨고요. 그 <coughs> 곡의 조성은 이제 내림 라장조입니다. 저희 이제 장조하고 단조 흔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 단조는 약간 슬픈 분위기, 장조는 좀 약간 활발한 분위기잖아요. 근데 이 시는 아까 말을 했듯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그래서 약간 슬픔도 묻어나는 그런 가사인데, 따라서 우리가 이제 무조건 슬픈 곡이라고 단조를 쓰는 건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곡의 박자는 사분의 사 박자, 곡의 빠르기는 이제 보통 빠르게, 곱게, 보통 빠르게 이제 모데라토라고 그러죠. 자, 곡의 샘여림, 주로 이제 이 곡이 조용조용하고 그리움, 향수 그런 걸 나타내는 곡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피아, 피아노 또는 메조 피아노 아니면 피아니시시모 그렇듯이 많이 여르게 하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막스 부분에서도 이제 메조 포르테예요. 포르테까지 안 가고 조금 센 그런 세기로 갑니다. 그다음에 클라이막스 부분은 이제 저희가 시에서 감정이 폭발하는 부분을 이제 주로 클라이막스로 잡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 고향집 눈 속에선 꽃등불이 타겠네, 이제 이 부분을 클라이막스로 저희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곡의 느낌은 제가 설명을 했듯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노래 일 절만 불러볼까요? 짤막하게 소감 나누기를 할 건데, 자, 이 시간에 어, 시와 만나, 시와 음악의 만남은 나에게 있어서 무엇이다, 이렇게 한마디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시와 음악의 만남이 그 정서의 폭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서가 폭발했습니다.
시에는 저희가 이제 글로서 정서를 담지만 이제 음악에서 그 이 리듬과 가락으로 그 정서를 더 더함으로써 그걸 폭발시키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시와 음악의 만남을 빛이라고 생각합니다.
빛.
왜냐하면 눈부시게 아름답기 때문에.
저는 시와 음악의 만남을 엄마와 아빠의 만남으로 생각합니다.
엄마야, 엄마.
시와 음악이 만나서 아름다운 가곡이 나왔는데 그 아름다운 가곡을 부를 수 있는 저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시와 음악의 만남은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시와 음악 잘 만났죠? 네. 우리 어, 유월 달에 우리 뮤지컬 보러 가잖아요. 예. 지킬 앤 하이드 보러 가죠? 예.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킬 앤 하이드 뮤지컬 할게요. 예. 인사.
차렷! 경례!